여러분 안녕하세요. 데스클로 알파 Fighter Jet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하늘을 지배할 새로운 전투기 2025년형 데스클로 알파 전투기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 전투기는 단순한 비행기가 아닙니다. 이것은 기술과 파워, 그리고 미래 전투의 기준을 새롭게 쓰는 공중의 괴수입니다. 가장 먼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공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데스클로 엘퍼는 차세대 5++ 세대 전투기로 조종석은 1인승이지만 그 내부는 역대급 인체공학적 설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캐노피는 고강도 복합 소재로 만들어져 넓은 시야를 제공하며 동시에 탄도 충격과 레이더 반사율을 최소화합니다. 조종석은 밀폐형이지만 장시간 임무를 소화할 수 있도록 조종사의 착석 자세, 생체 신호 연동 기능까지 고려하여 설계되었습니다. 일반 전투기에서는 보기 힘든 수납 기능도 강화되었습니다. 내부에는 임무에 따라 변형 가능한 스마트 스토리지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어 전자전 장비, 비상 생존 장비, 모듈식 무기 컨트롤 장치 등을 효율적으로 저장할 수 있습니다. 이 전투기는 단순한 단거리 공격뿐 아니라 장거리 제압 작전까지도 감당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다음은 기능입니다. 이 전투기의 핵심은 그 놀라운 기능에 있습니다. 데스클로 엘퍼는 하이브리드 터보램제트 엔진을 탑재하여 마하 5 이상의 극초음속 비행이 가능하며 연료 효율성까지 잡았습니다. 비행 중 자동으로 환경에 맞춰 엔진을 조절하며 열 신호를 최소화하고 고고도 기동성을 극대화합니다. 스텔스 기술 역시 최첨단입니다. 나노 입자 기반의 레이더 흡수 코팅으로 외부 표면이 마감되었으며 기체 형상 자체가 양자 시뮬레이션을 통해 설계되어 레이더 탐지를 회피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고위험 지역에서는 고스트 모드가 작동하며 엔진 열기 및 소리를 플라즈마 교란 기술로 분산시켜 사실상 탐지가 불가능한 수준까지 도달합니다. 조종 시스템은 AI 기반의 자동 비행 제어 시스템을 도입하였습니다. 기존의 HUD를 대체하는 증강현실 헬멧 인터페이스는 조종사의 시야에 임무 데이터, 적 탐지, 조준 정보, 통신 정보를 직접 표시합니다. 또한 오라클이라는 AI 보조 조종 시스템이 조종사의 명령을 해석하고 긴급 상황에서는 자동으로 기체를 제어하여 안전한 상태로 유지합니다.
무기 시스템은 모두 내부에 수납되는 모듈형 구조입니다. 레이저 유도 마이크로 미사일, 전자기 레일건, 스텔스 드론 등 다양한 무기를 탑재할 수 있습니다. 특히 2025년형에서 새로 추가된 레일건은 마하 속도로 사격 가능하며 300km 떨어진 목표도 정확히 타격할 수 있습니다. 가변형 날개 구조도 주목할 점입니다. 비행 중 날개 형상이 자동으로 변형되어 스텔스 모드, 속도 모드, 민첩성 모드 등 상황에 따라 최적의 성능을 제공합니다. 공중전에서는 이 기술 덕분에 기동성이 압도적으로 뛰어나 적기를 손쉽게 제압할 수 있습니다. 전자전 및 통신 시스템은 전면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새로운 스카이링 시스템은 위성, 지상 통제소, 아군 항공기와의 실시간 데이터 통신을 지원하며 첨단 교란 장치는 적의 레이더, 미사일 유도 시스템을 무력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처럼 데스클로 알파는 단순한 전투기가 아닌 하늘의 전략 거점입니다. 정찰, 요격, 타격 작전 어느 상황에서도 최강의 퍼포먼스를 보여줍니다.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이런 차세대 전투기 리뷰를 꾸준히 전해드릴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데스클로 알파 Fighter Jet 채널이었습니다. 다음 임무에서 다시 만나요.